오, 나이스. 오, 많이
안녕하세요. 수봉언니낚시TV의 수봉입니다. 어제 뉴해랑호 타고 저 혼자만 조과가 좋지 않았죠. 다들 너무 잘 잡으셨는데 저 혼자만 못 잡아가지고 너무 아쉬웠는데, 오늘 그 복수전을 클럽 씨피싱의 뉴 대성호라는 배를 타고 오늘 복수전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좀 늦어가지고 빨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첫 번째 포인트 도착해서 첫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어제보다 조금 바람이 없는 것 같아요. 오, 나이스. 새로운 마음으로 채비를 해야지. 뽕돌 35호 달았습니다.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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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이야, 하, 왔다 왔다. 자, 킵 사이즈 우럭 하나 왔습니다. <laughs> 카메라 꺼져 있어서. 아, 두 번째 거 못 찍었네. 샬레샬레 말 다 했는데.
왔습니다. 오, 오, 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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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다. 오, 친다, 친다, 친다. 오, 다 올라, 오, 힘쓰네, 힘쓰네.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오, 사이즈 좋아. <laughs> 부럽지? <laughs> 오징어 두 개나 먹었어? 자, 30세. 세 개 중에 가장 크네요, 이게. 이 사이즈가. 왔어? 오, 나이스, 나이스. 그 정도야? 오, 친다, 친다. 줄이 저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뻗어 있으면 좀 사이즈가 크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해랑 선장님께서는 지금 다운 shot 트리거 X 웜을 아마 꼈을 거예요. 지금 다운 shot 채비를 해가지고 했는데, 오, 사이즈 좋다.
올라갈 거예요.
<laughs> 너무 요란하게 들어올리는 거 아니야? 축하 축하. 입질이 되게 시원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어제랑 또 너무 다르네요. 어제는 되게 예민해가지고 오징어를 뭐 가로로 얇게 잘라가지고 끼거나 아니면 반 잘라가지고 이렇게 끼고 이랬는데 오늘은 입질이 시원시원해가지고 하나 통째로 끼고 있습니다. 입질이 오는데 작아 이거. 이런 거는 계속 기다려줍니다. 확실히 물 때까지 기다려줘야 돼. 오, 나이스 나이스. 옆에 조사님 히트. 나한테도 온다 온다. 오, 오, 광어 나왔다 광어. 광어. 빵 좋다.
수봉언니 TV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조피디도 놀러와 주세요. 이사 온 집 어때요?
네? 이사 온 집 좋아요.
좋아.
아직 정리가 안 돼서.
보니까 하이마트에서 막 마구마구 오더만. 어? 쌍거리네? 자, 사진 좀 찍을게요.
아, 뭐. <laughs> 아니, 뭐가 올라왔는데 무거워. 살려줄게. 너는 어제도 많이 봤잖아. 어? 너는 진짜 오늘 너한테 얼굴을 보여주면 안 돼. 몰라. 또 잔입질, 잔입질. 아, 입질 옵니다. 기다려주고. 아, 사이즈 좀 작은 것 같은데. 일단 뭐 배지 이벤트 마리수로 해서 배지 준다고 하니까 작은 사이즈는 다 놔주겠습니다. 그 인증만 하고. 얘는 킵해도 될 사이즈네요. 자, 우럭. 이제. <laughs> 자, 우럭. 6마리째. 약간 날리는 줄에 먹었어요, 지금.
아, 사이즈가 좀 작네요. 이것도 이따 봐가지고 인증만 하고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턱 제대로 걸렸다. 지금 오징어 두 개로 뽕을 뽑고 있습니다. 뽕을 뽑아. 아, 뜨거워. 머빠 다 타겠다. 아, 날 좋고 물 좋고 아주 그냥 좋구만. 에, 아니 선생님 어디 몸이 안 좋으신 거 아닙니까? <laughs>
루어만 하는 게 아니고 장르 안 가리고 다 하는 거예요?
루어요?
네.
아, 네. 뭐 가릴 수가 있겠어요?
이제 3년 차인가 낚시?
예, 그죠. 느끼는 게 먹을 애들은 어떻게 해서도 먹어. <laughs> 빨리 채비를 해서 싸게 싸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왔어. 왔어. 아, 잠깐만 하나 우럭 하나 왔습니다. <laughs> 지가 알아서 빠졌대요. 아이씨, 엄청 조그만.
뭐야 이거?
아, 너 진짜 오지 말랬지. 어? 어, 이 볼락 새끼야. 슉. <laughs> 헤엄쳐 가는 거 봐. <laughs> 왔어. 자, 9번째 우럭이 왔습니다. 이렇게 반, 가로로 이렇게 반 자른 거를 먹고 올라왔어요. 지금 물이 좀 안 돌 때라서 조금 액션이 부드럽게 잘 취해주라고 했는데 반응이 좀 있었네요.
왔어. 자, 또 한 마리 옵니다.
준호한 사이즈만 계속 나오네. 왔다. 오씨, 묵직한데? 바닥이네. 뭐야 이거? 이거 뭐야? 고기다, 고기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고기야, 고기야. 야, 고기야, 고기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걸렸어요 함정.
어? 불안한데? 이게 고기면 엄청 큰 거고.
그물일 것 같기도 한데 고기가 올라오다가 걸렸다가.
아, 빠졌다. 아, 또 뭔가 무거워. 살짝. 아니면은 밑에 바늘 그물 걸리고 위에 바늘 고기 걸렸을 수 있어. 지금 뭐 올라와. 우럭이지. 아,
고기는 있으니까 그거였고.
그지. 아, 깜짝이야. 바늘 하나는 고기였고 바늘 하나는,
내가 그 닷대 같이 걸렸어. 같이.
어우, 나 문어 잡은 줄 알았어.
그래서 같이 들어 올린 게.
좋은 손맛을 주었어. 아, 이게 폐줄인가 보다.
낚싯대 오나요, 낚싯대?
뭔가 묵직합니다.
아, 봉돌 붙었다. 갑자기 낚싯대에서 봉돌 나.
오, 힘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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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써.
노래미다. 노래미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오늘 첫 놀래미. 아, 노래미는 이빨 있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잡아도 돼요. 이렇게 그냥 몸 잡아도 돼요. 자, 빨간 색깔 오징어를 먹고 왔습니다. 자, 노래미. 오늘 첫 노래미예요? 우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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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럭. 우럭 왔습니다. 지금 시간 12시인데 한 12마리 정도 잡은 것 같아요. 왔습니다. 이리 와. 아, 13마리째 우럭 나왔습니다. 자, 밥 먹고 오후에 다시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마리지? 13마리인가? 14마리인가? 모르겠다. 일단 밥 먹자. 오후 낚시. 밥 먹고 오후 낚시 시작합니다. 아우, 놓자마자 나왔습니다. 들어빵! 자, 밥 먹고. 자, 스타트. 어우, 넣자마자 바로 그냥 바이트가 와버렸어. 감사합니다. 네, 현재까지 잡은 건데 쟤네는 방생해 줄 거고, 요 큰 놈들은 오늘 등따기 할 거예요. 등따기에서 말려가지고 가지고 가겠습니다. 한 마리만 잡고 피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까지 잡은 거는 등따기에서 좀 말리고 싶어가지고 오늘 해가 너무 좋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말려서 냉동고로 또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럭이다, 우럭.
다음에 이거보다 더 크지. 우럭입니다, 우럭.
봉구님들 이 생활 우럭 낚시는 사이즈보다는 마리수 위주로 좀 심심하지 않게 재미를 보는 낚시예요. 가족 단위로 이렇게 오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채비나 이런 것도 기성채비 쓰시면 이제 간단하고 매듭법만 기본적인 거 알고 계시면 낚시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는 낚시입니다. 뭐 웜을 끼지 않아도 오징어 대충 그냥 바늘에 걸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낚시도 아니에요. 말 그대로 그냥 우럭 생활 낚시예요. 이렇게 기성채비에다가 줄이랑 기성채비랑 이렇게 매듭을 해주시고 짜투리 줄 잘라주시고, 여기 바늘 두 개가 있거든요. 여기다가 오징어를, 저는 지금 계속 빨간색 하나 흰색 하나 이렇게 끼고 있거든요. 흰색 이렇게 반 자른 거, 위에는 큰 거, 밑에 바늘에는 반 자른 거 해가지고 이렇게 두 번 깨기 안 하고 그냥 한 번 깨기만 했습니다. 이게 두 번 깨기를 하면은 오징어가 잘 빠지지는 않는데, 단점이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액션이 좀 덜 나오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게 팽팽팽팽 돌아요, 오징어가. 저는 그냥 오징어가 가끔 이렇게 떨어지는 거를 감안하고 그냥 오징어를 한 번 깨기, 그냥 바늘에다 걸어주는 거, 이렇게 한 번만 하고 있습니다.
우럭인가? 우럭인가? 우럭이다.
와, 어떻게 딱 계속 이런 사이즈만 나오네. 자, 우럭 왔습니다. 우럭 왔스 왔스. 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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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잔 짜자잔 짜자잔. 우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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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아, 우럭이 또 왔습니다. 왔스.
오, 사이좋게 한 마리씩. 우럭 밭이다.
왔어. 노래미.
친구도 이상하더라.
삼촌이 내 거 할래?
어?
삼촌이 내 거 할래? 나 등 따기 하고 있을게.
이건 얼마나 잘 잡히나?
어우, 맛있겠는데? 절여져서. <laughs> 갈매기 똥 맞으면 조회수 한 2만 가나? <laughs> 오늘 조과는 22마리였습니다. 놀래미 2마리, 그 다음에 우럭 20마리 해서 생활낚시 재미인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뭐 사이즈가 엄청 크진 않아도 씨알이 좀 작아도 이렇게 손맛 심심하지 않도록 계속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이게 생활 우럭낚시의 장점인 것 같아요. 어제 다 느끼지 못했던 손맛을 오늘 제대로 재밌게 손맛 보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아, 또 등따기 해가지고 또 말려가지고 또 저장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는 또 어떤 출조를 갈지 모르겠지만 일단 항상 안전에 유의하도록 하고, 또 뭐 많이 잡든 잡지 못하든 재밌게 또 즐겁게 좋은 추억 만들면서 항상 낚시하는 낚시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아, 오늘 마무리할 때쯤에 등따기 해가지고 이렇게 펼쳐봤습니다. 아, 우럭 20마리에 노래미 2마리. 아, 굉장히 재밌었습니다.